전형옥화가귀촌스토리. 예, 오늘은 우리 집의 강아지를 한번 들여다보겠어요. 저희는 강아지가 두 마리예요. 왜 두 마리를 기르냐면 어, 두 마리가 오손도손 노는 모습을 보면 저절로 즐거울 것 같아서, 또 두 마리를 기르면 자기들끼리 서로 의지하고 어, 자, 재미있게 살 것 같아서, 또 두 마리가 혼자보다는 나서 어, 더 행복하게 우리 집에서 지낼 것 같아서 이렇게 두 마리를 기르는데, 둘이서 놀 때는 잘 놀아요. 다정하게 뭐 이렇게 서로 핥아주기도 하고 뭐 하여튼 치닥치닥 하면서 뭐 잘 노는데, 저희 남편과 저만 나타나면 둘이 으르렁거리고 싸우는 거예요. 주인한테 가지 말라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가 못 가게 막 뭐 난리를 쳐요. 난리를. 그래서 아, 얘네들을 정말 어떻게 할까 하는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저희 집에 강아지는 한 마리는 장, 한 마리는 미예요. 둘 다 여자예요. 그래서 오늘은 장, 장에 대해서 한번 들여다봤습니다. 주인처럼 얘네 이렇게 주인 행세를 하거든요. 항상 자기가 먼저 짖고 누가 오면 벌떡 일어나고 이렇게 주인처럼 자기가 아주 주인인 거예요. 아주 그냥 당당한 주인. 그리고 어, 관계는 아름다운 노래다 이렇게 해봤어요. 아름다운 노래. 예. 정말 관계는 아름다운 노래 같으죠. 서로 어, 사랑은 크기보다 방법이다. 정말 사랑은 어떻게 많이 주는 것보다 어떻게 사랑해 주냐는 방법. 네, 바로 방법인 것 같아요. 어떻게 사랑해 주느냐. 자주자주 예쁘다고 사랑한다 예쁘다 표현보다는 어떻게 사랑해 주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도 강아지 기르시는 집이 많으신데 여러분 강아지는 어떠세요? 저는 강아지도 이렇게 <laughs> 한 식구이다 보니까 강아지와의 관계도 한번 생각해보는 오늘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추석은 잘 세셨어요? 저도 평범하게 그냥 무탈하게 잘 지냈어요. 내년에는 더 화목하고 더 정말 음, 가족들이 마음과 마음을 털어놓는 그런 추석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 가정에도 어, 좀 더 더 나은 또 더 밝은 보름달과 같은 내년의 추석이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